안녕하세요. 일강매매 강의를 맡게 된 깡이티비라고 해요. 우선 첫 번째 진짜 쉬운 추세 매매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 분봉이나 오 분봉에서 적용이 가능하고요. 볼린저 밴드는 기본 설정 이십에 이, 알에스아이도 기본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풀시드의 배율은 이십 배, 사십 배 이 사이에서 해주는 게 제일로 무난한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제 첫 번째 조건은 볼린저 밴드를 찢어야 돼요. 그 다음에는 과매수, 과매도를 체크해 주세요. 알에스아이죠. 그리고 음봉의 양양, 양봉의 음봉, 음봉이면 숏. 그러면 이 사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죠. 볼린저 밴드를 찢어줬잖아요. 그리고 양봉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숏 타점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또한 여기서 과매수 구간이 뜨죠. 알에스아이가. 그러면은 이거는 완벽한 조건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손절 라인은 어떻게 정해요, 선생님? 물어볼 수가 있어요. 여기 시초가라고 하거든요. 꼬리 기준으로 마이너스 플러스 오십에서 이백 달러를 설정해 주세요. 미리서 스탑 로스를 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또는 이 삼 분봉, 삼 분봉이 뭐냐면 이 세 개 봉을 합쳐서 삼 분봉이라고 하거든요. 이 하나, 둘, 셋. 이 삼 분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 이상 끌고 가는 추세 전략이에요. 추세 추종의 원칙을 따라서 이 손절에는 두 가지 방법을 경험치에 따라서 써주셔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적인 건 없으니까. 근데 제일로 무난한 거는 오십에서 이백 달러인데 이거는 좀 손익비의 싸움에서 좀 불리하고 이 삼 분봉을 잡아먹는 반대되는 봉이 좀 손익비 싸움에서 유리해요. 대신 스탑 헌팅을 많이 당하거든요. 이 스탑 헌팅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서 이 꼬리에서 음봉, 양봉, 양봉으로 롱을 탔어요. 그러면 여기서 스탑 헌팅이면 저 여기서 이제 제 손절을 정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스탑 헌팅 제 손절이 나가고 올라가는 추세예요. 이거를 방지하고자 이 첫 번째 꼬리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정한 거거든요. 저의 경험치인 거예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 매매 전략은 뭐냐면 해당 추세를 머리에서 발끝까지가 아닌 발목에서 허리까지만 팔아줘도 이 수익이 나거든요. 고배율로 짧은 시간 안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조건 스탑 로스요. 물리면 안 돼요, 여기서. 그래서 청산을 절대 당할 수가 없는 구조인 게 청산이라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두는 거예요. 역추세 매매로. 저는 무조건 손절 라인을 정해줘야 돼요, 여기서. 손절 라인이 무조건 중요하거든요. 타점이 여기가 될 수가 있잖아요. 또한 여기서 꼬리 기준으로 이백 달러 정도, 백 달러, 오십 달러 정도 여유를 줬으면 스탑 헌팅을 안 당하고 이 추세를 다 먹을 수 있는 그림이 나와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가 예를 들어서 두 개가 뚫었는데 어떻게 해요, 선생님? 상관없어요. 볼린저 밴드만 뚫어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것도 뚫어준 거라고 봐요. 삐쭉 나왔잖아요. 삐쭉 나와서 양봉, 양봉 두 개예요. 근데 여기서 전고점을 못 뚫고 하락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경험치에 의해서 나는 빨리 수수료값만 벌고 나와야겠다라고 하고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매는 시간이 날 때마다 하는 게 포인트거든요. 하루에 한 번, 최소에 한 번쯤은 내가 익숙해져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일 강 매매법에 이어서 이 강 매매법도 전복하는 거니까 다음 강의에서 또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